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고자 각자의 자리에서 모인 모든 친구들을 환영하고 또 축복해요. 오늘의 예배도 하나님께 정성스럽게 올려드리기를 원해요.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전도사님을 따라서 바로바로 고백해 보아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즐겁게 찬양할 준비 되었나요? 그럼 다 함께 일어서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 소망을 따라 이 심상 넘어 약속 기대해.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유혹에 넘어지지 않아. 하나님 나라 소망을 따라 함께해요. 마라나타 예수님 주신 약속을 따라 약속 믿고 기다려요. 예수님 주신 약속 믿으며 하나님 나라 크게 선포해. 그것이 바로 마라나타. 모두 선포해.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소망을 따라 함께해요.
마라나타 예수님 주신 약속을 따라 약속 믿고 기다려요. 하나님 나라 소망하네 마라나타. 작고 작은 나를 통해 주님 일해요. 내가 가진 빛은 아주 작은데 내가 너를 통하여 큰 빛을 비추리. 어두운 땅 모두 환하게 되리라. 주님 내가 바로 여기 있어요. 주님 위에 나를 사용해 주세요. 주님 내가 바로 여기 있어요. 주님 위해 나를 사용하세요. 작고 작은 나를 통해 빛이 밝혀져요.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너를 통해 이 세상이 변하게 되리. 주님 사랑과 평화 기쁨의 땅으로. 주님 내가 바로 여기 있어요. 주님 위해 나를 사용해 주세요. 주님 내가 바로 여기 있어요. 주님 위해 나를 사용하세요.
이 시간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고 내가 속한 사회가 변화되고 세상이 변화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전해줄 말씀은 바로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이에요. 말씀 준비. 성경을 읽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16절 말씀. 아멘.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파도가 치는 바다에 혹시 가본 적 있나요? 바다는 밤이 되면 깜깜해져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물고기를 잡으러 나간 배들은 어두운 바다에서 길을 잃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바다에는 등대가 있는데요. 등대는 밤이 되면 어두운 바다에 환한 빛을 비춰주어요. 등대가 있기 때문에 배들은 어두운 밤에도 길을 잃지 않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들이 어두운 곳에서도 환하게 빛을 비추는 등대와 같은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어떤 빛인지 오늘 성경 말씀을 들어보도록 해요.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쳐 주시고 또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였어요.
예수님은 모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었어요. 예수님께서는 그곳에 함께 있는 사람들에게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우리가 어떻게 빛이라는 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대체 무슨 뜻일까 궁금해했어요. 사람들에게 빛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은 그 말의 뜻을 궁금해하는 이들에게 다시 그 의미를 설명해 주셨어요. 어두운 곳에 밝은 빛이 하나 밝혀져 있으면 그 빛은 아주 멀리서도 잘 보여요. 높은 산 위에 있는 마을이 불빛이 있기 때문에 멀리서도 잘 보이는 것처럼 말이죠. 또 빛은 어두운 곳을 밝게 또 환하게 밝혀주어요. 깜깜한 방 안에 촛불 하나를 켜놓으면 방 안이 구석구석 환하게 보이는 것처럼 말이에요. 이와 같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우리는 우리의 빛을 많은 사람들에게 비추어야 하는데요. 우리가 빛을 비춘다는 의미는 대체 뭘까요? 우리가 빛을 비춘다는 의미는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과 그 마음으로 착한 행동들을 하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도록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는 그 의미를 깨달은 사람들이 이제부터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다짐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큰 목소리로 빛을 비추며 살겠다고 고백했어요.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함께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세상의 빛이에요. 맞아요. 이제부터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면서 빛으로 살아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행동을 하면서 빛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환하게 빛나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알려주어요. 우리가 먼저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는 것, 서로 사랑하면서 미워하지 않는 것, 욕심 부리지 않고 자신의 것을 나누고 양보하는 것, 친구를 사랑하며 함께 친구와 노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생각과 행동을 하며 빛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잘 모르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아, 하나님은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각과 행동을 우리 친구들이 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알게 될 거예요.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모두 하나님을 믿는 빛으로 세상을 밝게 비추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 죄와 어둠을 몰아내는 환한 빛의 자녀들이 되기를 모두 축복해요. 전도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은 꿇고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을 각자의 자리에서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저희들에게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으로서 하나님을 나타내며 살길 원합니다. 때로 저희가 쓰러지고 넘어질 때에도 주님 저희를 붙잡으셔서 다른 길로 새지 않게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함께 하실 성령님을 의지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도사님이 알려드려요. 9월의 새길 말씀은 로마서 12장 2절 말씀이에요. 이 시간 전도사님과 함께 9월의 새길 말씀을 말해보며 또 마음에 새기는 시간을 가져보길 원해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말씀을 읽어보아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로마서 12장 2절 말씀. 아멘. 좋아요. 또 전도사님이 9월에 목회서신과 활동 자료들을 보냈어요. 우리 친구들 모두 다 잘 받았나요? 가정에서 예배하는 우리 모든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보내준 활동 자료도 함께 해보는 시간 가져보길 원해요. 자, 이제 우리가 다음 주부터는 현장에서 나와서 현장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교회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길 원해요. 교회에 나와 함께 예배하고자 하는 친구들은 각 반 담임 선생님이나 전도사님에게 미리 연락을 해주세요. 그럼 다음 주에 교회에서 볼 수 있는 친구들은 교회에서 함께 예배하기를 원해요. 세상이 빛이 되어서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는 우리 꿈꾸는 유치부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예수님을 따라서 또 예수님을 닮아서 살아가길 축복하며 다음 주에도 이 시간에 만나요. 안녕!